마태복음 6장 1절에서 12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 보이기를 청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저녁에 하늘이 붉으면 날이 좋겠다 하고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굳겠다 하나니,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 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가시니라. 제자들이 건너편으로 갈새 떡 가져가기를 잊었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논의하여 이르되 우리가 떡을 가져오지 아니하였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들아, 어찌 떡이 없으므로 서로 논의하느냐? 너희가 아직도 깨달지 못하느냐? 떡 5개로 5,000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바구니며 떡 7개로 4,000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광주리였는지를 기억하지 못하느냐? 어찌 내 말한 것이 떡의 간함이 아닌 줄을 깨달지 못하느냐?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그제서야 제자들이 떡의 누룩이 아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삼가라고 말씀하신 줄을 깨달으니라. 아멘. 오늘은 눈이 많이 와서 차량 운행을 하지 못했습니다. 오늘 눈길 가운데에도 여러분 안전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믿음이 없는 자들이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믿음 없는 자들이 있음을 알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찾아와서 예수님에게 시험하고자 그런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시험은 실족하려고 하는 그런 질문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보여달라고 그렇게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이런 의미입니다. 당신이 메시아라면 기적을 보여주면 내가 믿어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말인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게 믿어드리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믿음은요, 주어지는 거예요. 은혜의 선물입니다. 믿음은 하나님께서 만세전부터 선택된 당신의 백성들에게만 가질 수 있는 선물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연약한 자가 있다라면, 그 사람이 예정되고 선택된 백성이라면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 점점 더 견고하게 만들어 가십니다. 이게 바로 믿음이지, 기적을 본다고 없는 믿음이 생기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믿음 없는 자들의 첫 번째 특징이 있습니다. 무엇인가 항상 보여달라고 합니다. 믿음 없는 사람이 기적을 원하고 대박을 원하고 그렇게 무언가를 보여달라고 합니다. 그렇게 하면, 보여지면 믿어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제가 교회 나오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아닙니다. 기독교는 본다고 믿어지는 종교가 아니에요. 여러분, 믿음이 있으면 우리 삶 가운데 주어지는 모든 일들이 다 기적으로 보여지는 줄 믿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큰 기적이 뭘까요? 나 같은 죄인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것 아닐까요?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기적을 소유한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우리가 가장 귀하고 소중하고 위대한 기적을 소유한 사람들이에요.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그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보여달라고 하자 예수님은요, 거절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의 표적은 다 보면서 왜 시대의 표적은 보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하시고 그 다음 말이 중요합니다. 요나의 표적밖에는 나는 보여줄 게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이해하려면요, 요나를 좀 알아야 합니다. 요나는 북이스라엘의 선지자인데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자기 나라를 멸망시킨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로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말합니다. 요나는 불순종하죠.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가다가 풍랑을 만나게 됩니다. 하필 제비 뽑기로 그렇게 뽑히는 것이 아니라 필연적으로 하나님이 뽑히게 하십니다. 요나가 뽑히게 되어서 바다에 던져지게 되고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사흘을 살게 됩니다. 이 사흘은 예수님께서 무덤 가운데에 계신 그 사흘인 것입니다. 사흘 만에 물고기 뱃속에 요나가 육지에 토해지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을 보여주는 표적이었던 것입니다. 요나는 이제 니느웨에 가서 억지로 복음을 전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되죠. 니느웨 사람들뿐만 아니라 짐승들까지도 함께 회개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성경은 이걸 비유적으로 다 표현하고 있는데요. 짐승에까지 놀라운 하나님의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 요나 이야기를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요나의 표적밖에는 내가 말할 것이 없다. 그러면 이 요나의 표적이 말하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기적이 중요한 게 아니라 기적을 본 사람들만이 그 기적을 본다고 해서 예수님을 믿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으로부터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기적을 맛봤다라면, 그런 기적을 보았다라면 믿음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사람들이요, 믿음이 없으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라고 말한 것 아니겠습니까? 기적은 이렇게 한계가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기적은요, 믿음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기적을 본다고 해서 믿음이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신앙은 기적이 아닙니다. 이벤트나 행사가 아니에요. 이게 본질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요나의 표적으로 보여주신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교회는 십자가와 부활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무엇을 해도 십자가와 부활이 드러나야 합니다. 예수님이 드러나야 한다는 겁니다. 요나를 통해서 보여주고 싶었던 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보여주고자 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 살아가시면서 아셔야 하는 것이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십자가와 부활에 아무런 관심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 관심이 없을까요? 그 사람들은 자기와 아무런 관련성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참 이상하죠? 그러나 신앙의 사람들은, 믿음의 사람들은 점점 성숙하면 성숙할수록 십자가와 부활에 관심이 있습니다.
교회는 기적을 보여주고 이벤트를 하는 곳이 아닌데 이 일에 교회가 분주하다고 하는 것은 문제라는 것입니다. 믿음 없는 자들의 특징이 그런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배를 타고 예수님과 제자들이 갔는데 오늘 제자들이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떡을 못 챙겨왔다는 것입니다. 먼 거리를 가는데 떡이 없다. 얼마나 황당하겠습니까? 조금 전까지만 해도 예수님께서 오병이어를 가지고 5,000명을 먹이시고 12광주를 남겼어요. 그리고 칠병이어를 통하여서 4,000명을 먹이시고 7광주리를 남길 수 있었습니다. 앞에 오병이어의 기적은 유대인을 위한 메시지였고요. 뒤에 칠병이어는 이방인을 위한 메시지였습니다. 사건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세상에 그냥 떡이 없어도 예수님이 떡을 만들어 내시지 않습니까? 이걸 경험한 제자들이 그 떡을 챙기지 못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 그 떡이 눈앞에 있는 겁니다. 눈앞에 떡을 두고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 떡이 누구입니까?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기적을 통해서 내가 생명의 떡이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제자들은 떡이 없다라고 논쟁하고 있는 것입니다. 떡을 챙겨와야지 왜 떡을 챙겨오지 않았느냐라고 걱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믿음이 적은 자들아 라고 말하면서 유대인들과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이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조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뭐라고 생각하냐면, 아, 예수님이 떡이 없는 걸 알았나 보다. 우리 예수님이 얼마나 답답하셨을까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떡을, 그 누룩을 조심하라고 했더니 마가복음 8장에 똑같은 내용이 나오는데 거기에서 제자들은 떡 한 개밖에 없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이 예수님께서 누룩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십니다. 이걸 알려면 우리가 무교절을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 유월절과 무교절은 붙어 있지 않습니까? 무교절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누룩이 들어있지 않는 떡을 먹는 것입니다. 이유가 있죠. 출애굽을 할 때에 발효시킬 시간조차도 없으니까 빨리 출애굽을 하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게 있죠. 이 무교절의 의미는 유월절 절기입니다. 유월절과 함께 붙어 있어요.
유월절의 가장 중요한 중심은 무엇입니까? 어린 양의 피가 중심입니다. 어떤 이벤트나 행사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발라져 있으면 죽음의 영이 그 집을 뛰어넘는 것입니다. 어린 양 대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죽음의 그 대속의 피가 있는 곳에 세상의 죽음의 영이 침범하지 못하고 건너뛰는 것입니다. 그 집 안에 생명의 역사, 장자가 살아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누룩을 조심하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왜 누룩이 없는 떡을 먹었을까요? 이 십자가, 예수님의 어린 양의 피에 어떤 것도 갖다 붙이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노력이라는 것은 부정적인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이건 어떤 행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이렇게 새벽 예배를 드리고 이런 행위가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 행위가 나쁜 것은 아닌데 그 행위가 중심이 되는 것이 나쁜 것입니다. 이 행위를 예수님의 십자가 대신으로 삼는 것, 예수님의 어린 양의 피 대신으로 삼는 것, 그것이 가장 나쁜 누룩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났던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피 대신 예수님의 대속은 아무런 관심도 없고 자기의 행위와 자기의 공로와 자기 스스로 이룬 의를 다 집어넣는 그런 행위인 것입니다. 이 누룩을 조심하라는 거예요. 오늘 또 눈이 많이 와서 제가 길이 미끄러우니까 눈을 쓸었습니다. 눈이 길을 다 덮어버려요. 그 눈 때문에 길이 보이지 않고 그 길이 눈 때문에 미끄러워지는 것입니다. 바로 누룩이라는 게 이런 거예요. 덮어지는 거죠. 무언가 자기의 공로와 자기의 의와 자기의 노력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와 부활이 덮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한번 적용해 볼까요? 우리가 매일매일 새벽 기도하고 또 교회 안에서 봉사를 하지만 그것을 여러분의 공로로 삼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구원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기도를 하고 또 유튜브에 들어가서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응답받기 위해서 한다고요? 그러면 응답받았다라고 합시다. 뭐라고 말할까요? 우리가 어떻게 응답을 받았습니까? 기도했기 때문에 응답받은 것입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응답해 주신 것입니다. 기도했기 때문에 우리가 응답받았어라고 자기 공로를 챙기는 그런 일들, 이게 바로 누룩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이런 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교회 안에서 열심히 봉사했기 때문에 항존직이 되었다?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항존직이 될 기회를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이게 바로 본질인 것입니다. 본질은 다 사라져버리고 왜 자꾸만 누룩을 갖다 끼워 넣었을까요? 그렇게 하니까 교회가 썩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그렇게 흐려지는 것이고 믿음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룩을 다 번졌다라고, 누룩이 다 번졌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게 무슨 떡입니까? 그건 곰팡이죠. 떡이 썩어버리는 것입니다. 이런 교회, 이런 성도가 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누룩을 싹 제거하고 우리 교회는 선명한 요나의 표적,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 선명하게 드러나는 그런 교회, 그런 성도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믿음 없는 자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믿음은 본다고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믿음을 주셔서 믿게 되는 줄 믿습니다. 내 노력이나 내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구원받은 선물을 우리에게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이 우리 신앙의 중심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고 본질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보다, 하나님보다, 성령님보다 앞서지 않게 하여 주시고 바리새인들의 누룩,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조심하면서 오직 예수님만이 선명하게 드러나는 삶을 오늘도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45장, 545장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놓고 내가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들이 무엇인지 생각하시면서 말씀대로 살게 해달라고, 믿음의 삶을 오늘 또 이어갈 수 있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